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세무사 우동호입니다. 오늘부터 은퇴자금 마련 또는 금융자산 재테크를 고민하는 20대, 40대, 50대 분들 몇 분께서 제게 상담 요청을 하셔서 실제 상담해드렸던 내용을 가지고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나이대가 40대, 50대이신 분들은 제가 자료 첨부할 것도 많고 해서 각 사례별로 잘라서 한 영상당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제 유튜브를 보시고 상담을 요청하시고 직접 제 사무실로 내방하신 분도 계십니다. 나중에 이분들의 사례 역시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제 영상은 그냥 저 혼자 이야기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제가 올려놓은 자료를 통해 여러분들이 직접 본인의 상황에 맞게 계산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은퇴 전문가분들께서 은퇴 후에는 현금 흐름이 중요하고 우리나라에서 은퇴연금 3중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고들 하시죠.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이렇게요. 제가 많은 분들을 뵈면서 정말 안타까운 점이 뭐냐면 직장 다니시는 분들 연말정산용이라고 하면서 IRP나 개인연금저축 많이 들어 계시거든요. 퇴직연금도 DB형보다 DC형이 많으시고요. 그런데 세팅을 안 해놓는 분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으세요. 하나도 안 건드세요. 모른다는 이유로, 귀찮다는 이유로요. 그래서 수익률 보니까 가입기간 10년간 누적 수익률이 7%, 5년간 3% 이렇습니다. 하나도 안 건드리신 거죠. 이게 10년 이상 차이가 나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개인연금 저축에 1년에 세액공제 한도인 700만원까지 불입을 한다고 해볼게요. 23살부터 10년 동안 7천만원을 불입한다고 했을 때 1%의 복리 수익률일 경우에 수익 합계 금액은 323만 5,488원. 전체 누적 수익률에 대해서 따져봐도 5%가 채 안 되는 미미한 수익률인 거죠. 그런데 우리가 8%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원금 7천만 원에 대해서 수익 합계가 3,140만 5,937원, 즉 40%가 넘는 누적 수익률이 발생하게 됩니다. 장기간으로 가면 갈수록 그 차이는 정말 어마어마해집니다. 60세 시점에 8%를 가정했을 때는 수익만 12억 7,621만 1,618원이지만 1%라고 가정을 한다면 5,566만 9,065원, 이렇게 큰 차이가 나게 됩니다. 퇴직연금 DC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공부하셔서 적절하게 세팅하시기 바랍니다. 연금 세팅이나 어떤 상품을 사야 하는지 등에 대해서는 제 앞에 이 초보 투자자 월 60만원으로 시작하는 은퇴 준비라는 영상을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안 보신 분들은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사례는 현재 나이 23세 여성이고요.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아놓은 재산 없고요. 사회 초년생이에요. 연봉은 2,400만 원이고요. 사실 따로 은퇴에 대해서 고민을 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재테크에 대한 시작 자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고, 상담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방향성을 잡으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서 그 내용을 가지고 함께 공유를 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연봉 2,400만 원, 월급으로 치면 세전 200만 원, 세후 실수령액은 약 175만 원 정도 됩니다. 대기업 등에 입사하는 게 아닌 한 사회에 나오는 많은 초년생분들이 지금 이런 상황일 겁니다. 이 표는 잡코리아에 회원 가입돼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조사한 건데요. 월 소득 중에 저축 또는 투자에 쓰는 돈은 얼마인가 라는 것에 대한 대답입니다. 저축 또는 투자를 전혀 하지 않는 퍼센테이지가 무려 25.7%, 10만원 미만은 19.8%, 10만원에서 50만원 미만대가 23.1%, 즉 50만원 밑이 전체 합이 42.9% 정도 됩니다. 그리고 50만원에서 100만원 미만으로 저축할 수 있는 또는 투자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는 14.2%, 100만원에서 200만원 미만은 15.7%, 기타 1.5% 이렇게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급여 자체는 적을지 몰라도 현재 환경 자체는 굉장히 운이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같이 보실 엑셀 표는 제가 은퇴자금 계산기 버전 2라고 해서 올려놓은 파일이거든요. 요거는 현재 영상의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제 블로그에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표에는 필요 은퇴자금 또는 우리가 목표하는 금액 계산할 수 있고요. 추천 포트폴리오 구성 방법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IRP나 개인연금저축을 이용해서 8%, 9% 정도의 연간 복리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추천 포트폴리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복리 계산기 등도 들어있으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 친구에 대해서 이 표를 같이 보면서 작성을 해 나갈 건데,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이 내용들을 조금 조금씩 수정을 하면서 한번 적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친구는 나이는 현재 23살, 은퇴 나이는 60세로 잡고 있고요. 물가는 매년 2%씩 상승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연간 8% 정도의 수익률을 낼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이것이 많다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제 앞에 영상들을 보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은퇴 후 매월 필요한 금액을 넣어야 되는데요. 이 친구는 월에 400만 원 정도의 수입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될 부분이 연으로 따지면 현재 시점에서 4,800만 원인 거고요. 미래 37년 후에는 무려 9,987만 2,884원, 약 1억 원 정도가 되게 됩니다. 즉 지금 현재 4,800만 원의 가치는 37년 후에 9,987만 2,884원과 같은 가치라는 거죠. 우리가 투자 수익률을 8%를 가정한다고 했을 때 물가 상승률이 2%라면 그 차이인 6%만큼만 내가 빼서 써야만 원금이 손상되지 않는 거죠. 즉 6% 정도만 빼서 쓸 수 있다고 그런다면 내 원금은 내가 죽을 때까지 손상되지 않고 보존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계산했을 때 필요한 은퇴자금 원금이 무려 16억 6,454만 8,072원입니다. 자, 이 내용만, 이 금액만 보면 벌써 헉 하고 안 되겠다, 불가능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근데 한번 같이 보시죠. 자, 그런데 우리가 개인 재무 상담 또는 은퇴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그 사람의 현재 재무 상태와 소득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개인 재무 상태표와 개인 손익계산서가 들어가 있고요. 개인 재무 상태표를 들어가 보시면 이 친구는 굉장히 깨끗해요. 이제 막 사회에 나온 친구고 부모님께서 잘 도와주셔서 학자금 대출도 없는 상황이에요. 자, 청약저축 215만원, 그리고 주식을 얼마 전에 시작해서 30만원 들어가 있고요. 학자금 대출은 150만원 있는데 요거는 뭐 생활자금 대출이라서 아마 학교 다니면서 용돈으로 쓰려고 부모님 몰래 이렇게 받아놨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 순자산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손익계산서를 보면 연봉 2,400만원, 월 200만원이면요, 이것저것 4대 보험료랑 뭐 이것저것 조금 떼고 나면 한 175에서 170만원 후반대 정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175만원으로 잡고요. 대출 이자는 학자금 대출이 월 27,000원씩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보험료는 25,000원, 7만원짜리 두 개 정도 이제 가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축은 청약저축 한 달에 5만원씩 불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용돈은 한 달에 50만원 정도 계속 쓰고 있었고 앞으로도 그렇게 쓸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주거 비용이 별도로 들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러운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친구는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으면서 주거 비용이 따로 들고 있지 않습니다. 월세라든지 뭐 대출 이자라든지 이런 게 들고 있지 않다라는 이야기죠. 그렇게 놓고 봤을 때 여기 적금 100만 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것은 어머님께서 이제 한 달에 100만 원씩 나한테 다오, 그럼 적금을 들어줄게 라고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거죠. 요 이야기를 듣고 제가 어떻게 조언을 좀 해주었냐면요, 이런 식으로 뭐 다른 건 동일합니다. 다만 용돈 10만원 정도 올리고요, 60만원. 그리고 그 적금을 들어가지 않고요, 개인연금저축에 35만원, IRP에 25만원, 주식에 20만원씩 불입을 해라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합하면 80만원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17만 8천원이 남게 되죠. 월급 세후 175만원에 청약저축 포함해서 85만원씩을 저축할 수 있다라는 것은 앞으로 계속 그럴 수 있으리라는 보장은 당연히 없지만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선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인 거죠. IRP와 개인연금저축에 대해서 제가 보시면 복리수익률 9%, IRP 8% 이렇게 잡고 시작을 할 건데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 앞에 거부터 다시 보시려면 힘드시니까 제가 간단하게 짧게만 조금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률이라는 것을 볼 때는 기본적으로 베타 수익률과 알파 수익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베타 수익률은 시장 수익률이에요. 예를 들면 코스피 그리고 S&P 500 등 지수에 연결된 그런 수익률, 그리고 알파 수익률은 시장 수익률을 초과한 수익률입니다.
요건 제 계좌인데요. 1월 1일부터 4월 15일까지입니다. 제 계좌의 누적 수익률은 21.67%, 코스피는 11.17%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베타 수익률은 몇 퍼센트일까요? 바로 코스피 11.17%가 되는 거죠. 그리고 제 계좌 수익률 21.67%와의 차익인 10.5%는 저의 알파 수익률이 되는 겁니다. 일단 요것을 인지를 하신 상황에서요. 이 표를 보시면 2004년 6월부터 2020년 12월까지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에 대한 주가 변동 지수에 대한 내역입니다. 코스피는 총 누적 수익률이 158.15%, 이것을 연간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 8.19%가 나옵니다. 우리가 수익률이라는 개념을 따질 때는 처음에서 끝까지 도달할 때 이 기간 동안에 매년 몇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났다라고 가정을 하느냐라고 보는 겁니다. 자, CAGR 연간 평균 복리 수익률, 제가 말씀드린 매년 이 정도 났을 것이다 가정한다 라는 것이 연간 평균 복리 수익률 CAGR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다못해 코스피에만 돈을 넣어놨어도 2004년부터 2020년까지 매년 8.19% 정도의 수익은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에 대한 상품은 코덱스 200이라든지 이런 시중에 ETF 상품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개별주를 투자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수익을 매년 꾸준하게 낼 수 있느냐? 뭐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분들은 그러지 못합니다. 그래서 개미 투자자들은 돈을 잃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베타 수익률인 지수에 대해서 투자를 하자는 거죠. 그럼으로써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안정적인 수익과 매일 우리가 주식창을 들여다본다든가 그렇게 하지 않고 남는 시간에 자기 개발에 힘쓸 수 있다라는 거죠. 참고로 이 표는 2010년부터 2020년까지의 CAGR 연평균 복리 수익률과 누적 수익률을 체크한 겁니다. 자, 2004년에서 2020년까지랑은 또 다른 결과죠. 코스피가 박스권에 거의 10년 가까이 갇혀 있었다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코스피는 5.41%, 그리고 코스닥은 6.25%만큼 연간 복리 수익률이 나왔고요. 나스닥은 18.76%가 나왔어요. 제가 나스닥을 보여드린 이유는 그겁니다. 자, 베타 수익률을 쫓아가자. 그렇다면 베타 수익률이 가장 높은 상품에 투자를 한다면 그만큼 안정적으로 수익률을 거둘 수 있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스닥은 10년 동안 18.76%의 연평균 복리 수익률을 기록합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은퇴 전문가분들, 그리고 ETF, 연금 상품 이런 것들을 갖다가 투자를 할 때 상품을 어떤 것을 사야 되는지 추천을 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나스닥 관련된 상품을 추천해 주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러한 상품을 지금 가정을 합니다. 지금 굉장히 나이가 어린 친구이기 때문에 개인연금 저축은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이 상품만 다 매달 들어갑니다. 그리고 irp 같은 경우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70%, KB스타 VNS 셀렉트 밸류 채권 혼합 30% 이렇게 각각 들어갑니다. 각각 다른 이유는 irp 같은 경우는 30%만큼 안전자산으로 분류된 자산을 매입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배경 설명을 끝냈고 매년 불입액은 개인연금저축 같은 경우 저는 월 35만원을 추천을 했죠. 그러면 연간 420만원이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 친구가 60세가 되는 시점에 1억 5,960만원이 불입이 되고 총 금액은 11억 8,704만 5,088원이 됩니다. 굉장히 크죠. irp 같은 경우는 한 달에 25만원씩이면요. 이렇게 60세 시점에 6억 6,094만 7,836원이 됩니다. 이 표를 보시면 소득세 등 5.5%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현재 세법 기준으로 했을 때 연금 소득이 1년에 1,200만원 미친 경우에는 5.5%만큼 원천징수를 합니다만 이 금액이 넘게 되면 일반 세율로 원천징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한 15% 정도 세금이 더 낸다라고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 투자 같은 경우도 타이거 미국 나스닥만 계속 들어간다라고 가정했을 때 한 달에 20만원이면 연 240만원이었죠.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6억 7,831만 1,479원. 보시죠. 지금 하다못해 국민연금 같은 거는 아예 고려조차 안 한 겁니다. 순수한 금융소득만으로도 연간 582만 6,602원 정도가 확보가 됩니다. 이것은 중요한 게 현재 시점 기준의 금액이란 이야기예요. 그 말은 우리가 현재 시점에 400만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만 우리가 60세까지 투자가 된다면 582만 6,602원 정도씩 우리가 쓸 수 있는 금액이 확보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이 친구가 60세까지 일을 할 수 있을지 출산이라든지 등등의 사유로 중간에 경력이 줄어들 수도 있고요. 돈을 불입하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조금이라도 이른 시기에 투자를 미리 시작한다면 이 금액은 계속 계속 불어나게 됩니다. 나이가 깡패고 빠른 시간 안에, 이른 시간 안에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이 무조건 장땡이다. 이렇게 우리가 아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게 정답은 아닙니다. 부동산에 대한 방법론이 빠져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반쪽짜리라고 할 수도 있겠죠. 돈을 버는 방법은 너무나 많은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면 좋은 방법들도 많고요. 여러분들은 그 중에 여러분들에게 맞는 방법들을 취사 선택 또는 조합해서 적절하게 실행하시면 됩니다. 요즘 코인들 많이 하시죠? 저는 공부하는 것을 좋아해서 현재 국민대학교에서 블록체인 석사 과정 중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기회가 되면 블록체인 그리고 코인에 대해서도 영상을 하나 찍을 건데요. 어쨌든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젊은 분들은 나이가 많은 분들에 비해 굉장히 큰 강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시간이 많다는 겁니다. 시간 부자라는 말이죠. 투자에 대해 공부하면서 노동소득을 통해 시드머니를 형성하고 꾸준히 투자하면 일확천금이 아니어도 자본소득 역시 형성됩니다. 분명한 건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목표를 잡아놓으면 지금 시점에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20년 후 10억의 돈을 만들기를 원한다면 현재 내 상황에서 시작해서 매년 얼마나 그리고 어느 정도의 투자 수익을 내야 가능한지 계산이 나오고, 내 소득 상황에서 도저히 불가능하다면 거기서 포기할 게 아니라 더 공부하고 자기 개발을 통해서 몸값이 되었던 투자 수익이 되었던 내 소득 자체를 높일 시도를 해야겠죠. 다음 시간에는 제가 계속 베타 수익률을 추종하는 투자면 충분하다고 했는데 이것 역시 제가 말로만 떠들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backtesting해서 실제 결과를 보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투자는 누가 어느 종목 사세요 알려줘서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직접 하는 겁니다. 그 영상 이후에 다른 연령대 분들의 다양한 사례들도 공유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